대학 방송 프랜차이즈 사업의 20가지 이유.
대학은 공부를 비롯하여 다재다능한 재능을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기회의 장, 그리고 스카우트의 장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대학의 내부 및 타대학 간의 경쟁은 재미를 떠나 매우 유익한 방송 프로그램으로서 학생들과 동문들 간의 대학 경쟁을 촉진하고 팀워크와 리더십 능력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에 저희 주식회사 대학방송연합은 다음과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국내외 대학을 대상으로 프랜차이즈 방식의 24시간 방송지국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1. 학문 퀴즈 대결. 2. 스포츠 대회. 3. 댄스 배틀. 4. 창작 공연 경연. 5. 경영 및 스타트업 챌린지. 6. 코딩 대회. 7. 로봇 제작 경진 대회. 8. 글쓰기 및 문학 대회. 9. 영화 제작 경연 대회. 12. 디자인 및 미술 실기 대회. 11. 토론 강좌 경연 대회. 12. 퀴즈 경연 대회. 13. 모의 국회. 14. 로고 및 브랜딩 대회. 15. 환경보호 대회. 16. 온라인 게임 대회. 17. 미디어 제작과 방송 경연 대회. 18. 사회과학 연구 경쟁. 19. 미래기술 및 혁신 경쟁. 20. 지역 커뮤니티 서비스 경쟁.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학문, 예술, 기술, 사회적 기업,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과 혁신을 촉진하며 대학생 모두에게 동기부여와 성취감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에 대학방송연합이 구축하고자 하는 대학방송 프랜차이즈 가맹지국 사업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